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18장 9절에서 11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9절에서 11절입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제목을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여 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성경 말씀을 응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역사하셨다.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베어 이제 대제사장의 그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잘랐습니다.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그랬습니다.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가 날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에 아버지께서 주신 잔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지시고 죽어서 무덤에 묻혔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건데, 여기에 잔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주석가들도 말하고 있고 이상근 박사 요한복음 주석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줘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메시아로 오시고 사람으로 사셔서 공생애를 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십자가 지기 위하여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이제 신문당하게 되어지는 과정까지 오게 되어졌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자신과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